안녕하세요. 코인랩입니다. 아이큐 코인의 상가를 알아보겠습니다. 시작 예상가는 2023년 2월 28일 20시 9.06원이며 시작 평균 신뢰도는 55%입니다. 신뢰도는 100%에 가까울수록 정확도가 좋습니다. 72시간 평균 예상가는 9.09원이며 평균가 신뢰도는 59%입니다. 최저 예상가는 3월 3일 19시 8.94원이며 저가 평균 신뢰도는 60%입니다. 최고 예상가는 3월 1일 9시 9.29원이며 고가 평균 신뢰도는 57%입니다. 72시간 동안 최고 최저가 차이는 0.35원이며 72시간 동안 최고 최저 차이 비율은 4%입니다. 72시간 동안 지지평균가는 9원이며 저항평균가는 9.21원입니다. 종가 예상가는 3월 3일 19시 8.96원이며 종가 평균 신뢰도는 63%입니다. 72시간 동안 종가 시작 차이는 마이너스 0.1원이며 시작가 대비 마이너스 1.1%입니다. 그래프와 같이 약간 하락하는 우하향 그래프입니다. 자료 수집은 업비트 거래소 기준이며 수집 시간은 2023년 2월 28일 19시 20분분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부탁합니다. 감사합니다.